네, 이천십이 년도 미국에서 샌디훅 초등학교에서 한 청년이 총기를 난사해가지고 이십 명의 학생들이 그 자리에서 죽고 교직원도 여섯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살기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그 전에 오 개월 전에 또, 어, 콜로라도주에 있는 소도시 오로라라고 하는 어느 극장에서 또 한 형아가, 한 형아가 사회에 불만을 품고 세상에 불만을 품고 총기를 난사해서 열두 명의 목숨을 앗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오로라라고 하는 도시 근교에 있는, 어, 콜럼바인 고등학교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두 명의 고등학생이 어디 집에서 가져온 총기를 난사해가지고 그때도 열두 명의 학생들이 죽고 한 명의 교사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다고 해요. 근데 그 형아가 하는 소리가 그 중에 잡힌 형아가 쓴 글에 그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인간은 보호해줄 가치가 없다. 다 죽어 없어져야 할 존재일 뿐이다. 지구를 동물들에게 돌려줘야 한다. 동물들이야말로 지구의 주인이 될 자격이 있다. 더 이상 아무 이유 없다. 그렇게 글을 써서 충격을 줬습니다. 세상이 참 우리를 화나게 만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총기를 난사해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과 똑같이 지난주에는 우리 부모들에게 아이들에게 안 된다 이런 걸 가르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사 절 말씀에 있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라는 말씀을 역설적으로 오히려 부모들에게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허락받은 삶을 긍정적으로 즐길 줄 아는 우리 자녀 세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부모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훈계하고 책망하는 거 기분 좋게 받아들일 아이들은 없을 겁니다. 그게 사실 화가 나죠. 성경에서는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말라고 했지만 화나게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또 우리 아이들도 부모가 하지 마라, 혼낸다, 하지 마라, 어?
이렇게 했을 때 화가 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러나 그 감정을 다 분풀이하듯 우리 형아들처럼 막 총을 쏴대고 막 다 부시고 어? 집을 뛰쳐나가고 어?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더 상황만 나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쁜 방법으로 분풀이하며 살아가지 말고 오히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에게 인생은 우리 아이들 중에 또 우리 자녀들 세대들 중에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봐요. 내가 남자로 태어나고 싶고 여자로 태어나고 싶고 그거 골라갖고 태어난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선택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 국적을 선택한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죠. 우리는 그냥 어느 날 선물처럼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허락받은 인생입니다. 나쁘게 생각하면 왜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만들었냐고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죠. 왜 해필 더 부잣집에서 태어나면 얼마나 좋아요. 더 막 연예인처럼 잘생긴 외모를 갖고 태어나면 얼마나 좋아요. 더 잘 사는 나라, 더 가능성이 많은 나라에 태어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 하나도 우리는 선택할 수 없었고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어느 날 갑자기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게 된 겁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받아들이려면 원망과 불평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조금만 생각을 달리하면 내가 태어난 것만도 감사한 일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자녀 세대들이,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께 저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창조주 하나님께 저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게 건강을 주셔서 이렇게 막 마음껏 뛰어다닐 수 있고 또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막 부모님이 돈 줘서 용돈 주고 또 학교 보내주고 학원 보내주고 악기도 가르쳐주고 미술도 가르쳐주고 오만 것들을 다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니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고맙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꾸만 엄마 왜 나를 이렇게 놔줬어? 왜 우리 집은 왜 이 모양이야? 어? 왜 학교를 가야 돼? 왜 자꾸 공부하라고 해? 왜 밥 먹으라고 해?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해봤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할수록 부모님의 화만 더 돋구는 것이고 나한테 돌아올 용돈도 끊어지고 더 많은 혜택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비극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오늘 여러분에게 허락된 인생, 내게 주신 이 삶, 야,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갖고 한번 멋지게 여러분의 인생을 작품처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 보면 얼마나 예쁘고 또 똑똑하고 좋은지 몰라요. 코로나 때 아이들 떠드는 소리가 안 들리니까 교회가 아, 재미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지금 막 난리 피고 다녀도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있으니까 살아있는 것 같고 뭔가 하는 것 같고 너무나 좋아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예쁘고 또 무한한 가능성이 아이들한테 막 느껴져요. 이 아이들이 커서 장차 어떤 사람들이 될까 기대도 되고 소망도 되어집니다. 우리 아이들도 아, 우리 부모님이 최고야 라고 그렇게 믿고 살기를 바랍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아무리 뭐 대통령이고 무슨 막 저 그 이재용 같은 큰 사업가 부자고 다 소용없어요. 여러분의 부모가 최고예요. 여러분의 부모가 최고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막 고래등 같은 집 있고 좋은 집, 넓은 집, 다 좋은 차 다 소용없어요. 여러분들의 집이 최고예요, 그냥. 그리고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는 차가 최고예요, 그냥. 그렇게 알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교가 대한민국에서 최고 명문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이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이 최고 명문 학원이고, 하나 더, 여러분이 지금 이 다니고 있는 이 교회가 이 세종시에서 최고예요, 그냥. 그렇게 믿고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긍정하는 삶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은 아주 뭐 승승장구, 그냥 모든 게 다 잘 될 겁니다. 두 번째로는 아무리 화가 나도 여러분의 인생을 파괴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부모님한테 화난다고 해서 뭘 집어 던지고 달라들고 어? 폭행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화가 난다고 해서 친구들 때려 패고 어? 가서 막 물건 부수고 이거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화난다고 막 아버지 총 들고 가가지고 막 다 죽어라 하고 쏴, 쏴대면은 그 결국은 자기도 죽는 거고 어, 어, 더 좋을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이 일부러 인생을 깨뜨리면 안 됩니다. 화가 난다고 해가지고 짐 싸짊어지고 집을 뛰쳐나가도 안 돼요.
우리 둘째 아들이 초등학생 때 집을 나가라고 했을 때 진짜로 여행 가방에 짐을 싸고 나가서 동네 한 바퀴를 돌다가 밤늦게 들어왔어요. 갈 데가 없어요. 아무리 집 밖을 나가고 부모님 떠나려고 해도 갈 데가 없어. 자기 집보다, 자기 부모보다 더 좋은 데는 없으니까요. 그런 파괴적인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가 화가 난다고 해가지고 계속 얼굴 찡그리고 불퉁불퉁 하면서 부모님 말 안 듣고, 또 하지 말라는 게임이나 하고, 어? 하지 말라는 못된 짓만 일삼게 된다면 결국은 우리 인생은 망해버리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은 애시당초 생각도 하지 말고, 그렇게 사는 것은 저 못된 형아들이나 사는 거다 라고 생각하고 나는 절대 그렇게 살지 않겠다 라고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일부러 망가뜨리면 안 돼요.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세상은 우리가 그렇게 불만스럽고 원망스럽고 힘든 일들도 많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안 된다 할지라도 살만한 세상이에요. 재밌고 흥미진진하고 앞으로 우리가 모험할 것들이 너무나도 넘쳐나는 정말 가능성이 많은 세상이에요. 마음을 굳게 먹고 좀 힘들고 화가 나더라도 참고 견디면서 올바르게 사는 그런 우리 자녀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세상을 탓하고 부모를 탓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화내기 전에 자기 방부터 잘 정리하는 <laughs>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laughs> 왜 아멘을 크게 안 해요? 네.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되짚어 보면, 가만히 되짚어 보면 모든 걸 막 부정하고 싶어요. 그리고 원망하고 싶지. 왜 나를 이렇게 놔줬어요? 왜 이런 옷을 주시는 거예요? 또 왜 밥을 먹으라고 하고, 왜 학교를 가라고 하고, 왜 모든 것들이 불망투성인데, 가만히 되짚어 보면 그런 걸 부모를 원망하고 사회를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기 전에 자기 자신, 자기 자신 관리부터 똑바로 해라 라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부모에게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어? 왜 세상과 이 국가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자기 자고 일어난 침대부터 깨끗이 정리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한테 요구할 걸 요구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응?
자기 옷은 자기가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것도 안 하면서 부모한테 뭐 해달라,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요구만 하고 있다면 자기 할 일도 못하는데 뭘 요구할 자격이 있겠냐고요. 자기 방에 쓰레기 청소도 제대로 안 하면서 무슨 뭐 학교를 원망하고 학원을 원망하고 어? 또 더 나아가서 세상을 원망하고 국가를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모든 건 따라서 해보세요. 나로부터 시작한다. 네. 나부터, 내 몸부터 바르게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몸부터 깨끗하게 냄새나지 않게 어? 깨끗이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부터, 그리고 내 방부터 정리정돈하는 것부터, 그러면서 서서히 넓혀가는 거예요. 그거부터 하는 거예요. 세상을 원망하면서 이놈의 인간들 다 없어져야 된다, 다 못됐다, 나한테 전부 어떻게 이렇게 나를 힘들게만 하느냐 하고 다 싸주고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든다 할지라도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나는 잘하고 있나? 나는 내 일을 똑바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내가 내 밥, 내가 내 손으로 먹고, 내 옷까지 내 손으로 정리하고, 내 방 내 손으로 청소해서 깔끔하게 하고는 있나? 내게 주어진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내게 주어진 숙제, 내가 스스로 똑바로 잘하고 있나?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나라를 구하려고, 이 지구를 구하려고 그런 것부터 생각하냐고요. 자기부터 잘하면 됩니다. 자기부터. 그래서 자기 방부터 정리하는 정신을 지금부터 실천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내가 할 일은 내 손으로, 내 방은 내가 잘 관리하고, 내가 부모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못 해준 것만 생각하고 안 해준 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것이 뭐지? 아, 감사하다. 그럼 그걸 갖고 내가 무엇 할 수 있지? 내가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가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뭘까?부터 생각하고 조그마한 실천부터 해나가기를 바라요. 그것이 바로 자기 방 정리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다 잊어버려도 요것만큼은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내 방부터 정리하자. 그리고 난 다음에 부모한테 내가 도움받을 것을 요구하자. 그러면 한, 부모는 기쁜 마음으로 다 줄 거예요. 그래, 네가 네 방도 잘 정리하고 네 할 일은 똑바로 하니까 뭐든지 원해. 그럼 내가 들어줄게. 그것도 바로 창조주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인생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스스로가 원망과 불평 속에 스스로를 가둬버리고 감옥에 살듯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이 해줄 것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거기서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솔제니친이라는 할아버지는 팔 년 동안 수용소야. 저 소련 스탈린 정권 아래서 수용소에 갇혀서 살, 살았어요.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요. 그가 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읽게 허락해 준 책은 성경책. 성경책 읽고 그 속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면서 한 가지 한 가지 일들을 해나가면서 노벨 문학상을 받는 훌륭한 작가로 성장을 했고, 나중에는 그의 소설에 영향을 받아서 소련이 붕괴하는 그런 영향력을 행사한 훌륭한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이천팔 년도 돌아가신 할아버지예요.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정신은 바로 그겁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처지에 처해 있든지 거기에서부터 내게 주어진 게 뭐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그것부터 하나씩 조그마한 것들을 실천하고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 돼 있을 거라는 거예요. 능력 있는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모님을 충분히 도움을 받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라고 부모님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에게 원망하지 말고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고 날아오르란 말이에요. 교회를 통해서 도움을 받고 요구해서 교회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여러분의 꿈을 펼치고 날아오르세요. 이 사회와 국가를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이 사회와 국가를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고 날아오르시라고요. 그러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잘했다, 착하고 충성되구나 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험한 세상, 화가 치밀어 오르는 세상 잘 참고 오랜 세월들을 살아온 우리 어버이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쉽지 않았어요. 누구도, 누구의 인생도 실패한 인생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걸어온 인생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또 그 속에서의 나름대로의 작품을 만들어낸 거예요. 어찌 인생에 희극만 있겠습니까? 비극도 있고 다양한 장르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땅히 존경받아 마땅하고 또 감사하다고 들을 만합니다. 훌륭하게 잘 살아오셨어요. 남은 삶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나 손자들이 믿음 안에서 자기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는 거, 그거 지켜보면서 흐뭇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안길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집에 돌아가거든 자기 방부터 잘 정리해서 자기 인생을 멋지게 깔끔하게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